여러분, 계단을 오르다가 갑자기 가슴이 꽉 조이고 숨이 막히는 경험 혹시 있으셨나요? 아니면 손발이 저릿하고 차가워지는 증상 한 번쯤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그냥 넘기셨다면 정말 위험합니다. 제가 얼마 전 진료했던 환자 이야기를 드릴게요. 육십구 세 정우진 씨, 자영업을 하시는 분인데요. 새벽에 갑작스러운 흉통으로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혈관 촬영을 해보니 심장으로 가는 주요 혈관 세 곳이 구십 퍼센트 이상 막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정 씨 본인은 평소 아무 증상도 없었다는 거예요. 반대로 같은 시기, 같은 병원에서 제가 혈관 나이 검사를 받았을 때는 사십 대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저도 올해 칠십삼 세인데 말이죠. 같은 연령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바로 혈관은 하루아침에 막히는 게 아니라 십 년, 이십 년에 걸쳐 서서히 쌓이다가 결국 폭발하는 시한폭탄이기 때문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우리나라 사십 세 이상 성인 열 명 중 네 명은 이미 혈관에 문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걸 아는 사람은 세 명 중 한 명뿐이에요. 나머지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 가슴 속에 시한폭탄을 안고 살아가고 있는 셈이죠. 그렇다면 차이는 어디서 생길까요? 저는 사십 년 가까이 환자들을 보면서 확신하게 된 게 하나 있습니다. 값비싼 약이나 보조제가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음식들이 혈관을 지켜준다는 겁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매일 챙겨온 여섯 가지 혈관 청소부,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장 먼저 소개할 혈관 청소부는 바로 양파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반찬이나 국에 넣어 드시죠? 그런데 양파를 제대로 활용하면 혈관에 쌓인 찌꺼기를 강력하게 청소해 줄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 전 경남의 한 시골 마을에서 만난 팔십일 세 최순덕 할머니가 있어요. 매일 아침 새벽 육 시에 밭일을 하시는데 젊은 사람들보다 더 활기차게 움직이시더라고요. 혈압을 재봤더니 백이십에 칠십, 정말 놀라운 수치였습니다. 비밀이 뭐였을까요? 바로 양파 껍질차였습니다. 할머니는 양파를 껍질째 깨끗이 씻어내서 매일 달여 드시고 계셨던 거죠. 여러분, 양파의 껍질에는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속살보다 무려 육십 배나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케르세틴이 혈관 벽에 들러붙은 콜레스테롤 덩어리를 마치 강력한 세제처럼 녹여내는 역할을 합니다. 또 양파의 대표 성분인 알리신은 혈전, 그러니까 굳어버린 피덩어리를 부드럽게 풀어주죠. 마치 막힌 하수구에 뜨거운 물을 부어주듯 혈관을 시원하게 열어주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냥 양파를 썰어서 바로 드시면 효과가 절반밖에 나지 않습니다.
양파를 자른 후 반드시 십 분 정도 공기에 노출시켜야 해요. 그래야 세포가 파괴되면서 알리신이 제대로 활성화됩니다. 제가 직접 실천해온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양파 한 개를 껍질째 깨끗이 씻은 후 사 등분으로 자릅니다. 그걸 물 오백 밀리리터에 넣고 약한 불에서 십오 분간 끓여내세요. 중요한 건 센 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센 불로 끓이면 귀중한 성분들이 날아가 버리거든요. 이 양파차를 식사 삼십 분 전 공복 상태에서 하루 세 번 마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맛이 조금 낯설 수 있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 손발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냉장고에 며칠씩 보관하면서 드시는 건 효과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꼭 당일에 만든 걸 마셔야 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육십삼 세 박철수 씨가 이 방법을 실천했는데요. 세 개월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사십에서 백팔십으로 떨어졌습니다. 혈압도 안정됐고 밤마다 종아리에 쥐가 나던 증상도 사라졌습니다. 단순히 양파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큰 변화가 가능했던 겁니다. 이제 두 번째 혈관 청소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마늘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마늘이 건강에 좋다는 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정확한 원리와 제대로 된 섭취 방법을 아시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잘못 드시면 효과가 십분의 일도 안 나옵니다. 제가 평생 잊지 못할 환자가 한 분 계세요. 칠십팔 세 이영희 할머니였는데 심근경색으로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혈관 촬영을 해보니 관상동맥이 세 군데나 구십 퍼센트 이상 막혀 있었습니다. 보통 이 정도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할머니는 수술 후 회복 속도가 동년배 환자들보다 세 배나 빨랐습니다. 도대체 이유가 뭘까 궁금해서 여쭤봤더니 무려 오십 년 동안 매일 아침 새벽 사 시에 일어나자마자 마늘 삼 쪽을 날로 드셨다는 겁니다. 마늘에는 정말 놀라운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먼저 스코르디닌이라는 물질은 혈관 속에 쌓인 찌꺼기를 마치 고압 세척기로 씻어내듯 싹 정리해 줍니다. 그리고 마늘의 대표 성분인 알리신은 혈소판이 서로 달라붙어 혈전을 만드는 걸 강력하게 막아줍니다. 쉽게 말해 피가 끈적해져서 덩어리지는 걸 방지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냥 마늘을 씹어 먹으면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늘 속에 알리인이라는 물질이 공기와 만나야 알리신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마늘을 으깬 뒤 십오 분간 공기에 노출시켜야 합니다. 이 과정을 거쳐야 알리신이 충분히 생성됩니다. 제가 직접 실험해 봤는데 바로 먹는 것보다 십오 분 기다렸다가 먹는 게 효과가 다섯 배나 뛰어났습니다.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늘 세 쪽을 껍질을 벗겨 칼등으로 으깹니다. 그 상태로 십오 분간 실온에 둡니다. 이때 절대로 냉장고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낮은 온도에서는 알리신이 잘 생성되지 않거든요.
십오 분이 지나면 꿀 한 스푼과 함께 드세요. 꿀이 마늘의 매운맛을 중화시켜주고 동시에 흡수율까지 높여줍니다. 냄새도 훨씬 줄어들죠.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육십구 세 김순자 씨는 이 방법으로 여섯 개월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혈액 검사에서 혈전용해 능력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향상됐습니다. 예전에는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저리고 아팠는데 지금은 한 시간씩 산책을 해도 끄떡이 없다고 하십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 기억력까지 좋아졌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마늘은 그냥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반드시 으깨서 십오 분 기다렸다가 꿀과 함께 공복에 섭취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진짜 혈관 청소부로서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여러분, 피가 깨끗해져야 혈관이 뚫리고 혈관이 뚫려야 심장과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됩니다. 이 단순한 원리를 이해하시고 오늘부터라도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마늘만 제대로 챙겨도 여러분 혈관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혈관 청소부는 바로 표고버섯, 그것도 말린 표고버섯입니다. 많은 분들이 표고버섯은 그냥 국물 낼 때나 쓰는 재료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제대로만 활용하면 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데 엄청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제가 이천칠 년 가을 전남 무안의 한 시골 마을에서 잊지 못할 분을 만났습니다. 당시 팔십이 세였던 조만식 어르신인데 혈관 나이 검사를 해봤더니 무려 삼십오 세 수준이 나왔습니다. 나이는 팔십이 넘었는데 혈관은 삼십 대라니 저도 정말 충격이었죠. 비밀을 물어보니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어르신은 무려 육십 년 동안 매일 아침 말린 표고버섯 세 개를 물에 불려 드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굳이 생표고가 아니라 말린 표고일까요? 그 이유는 과학적으로 명확합니다. 표고버섯을 말리는 과정에서 에르고스테롤이라는 성분이 생표고보다 십이 배나 많아집니다. 이 성분은 장에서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걸 강력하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혈관 입구에서 콜레스테롤이 들어오지 못하게 지키는 문지기 같은 존재죠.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말리는 과정에서 단백질 함량이 구 배나 증가한다는 겁니다. 게다가 철분, 칼슘, 칼륨 같은 미네랄이 농축돼서 혈액순환에 필요한 영양을 듬뿍 공급해줍니다. 그래서 조만식 어르신이 팔십 세가 넘어도 새벽 사 시에 밭일을 거뜬히 해내실 수 있었던 거예요. 표고버섯에는 또 중요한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리놀렌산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벽에 생긴 미세한 상처나 염증을 마치 반창고처럼 아물게 해줍니다. 혈관벽이 상처를 입으면 콜레스테롤이 더 쉽게 달라붙어서 막히거든요.
그런데 리놀렌산이 그걸 막아주는 겁니다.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말린 표고버섯 세 개를 찬물 이백 밀리리터에 넣고 밤새 불려두세요. 다음날 아침 그 물을 공복에 마십니다. 그리고 불린 표고버섯은 된장국이나 찌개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절대로 뜨거운 물에 바로 우리시면 안 됩니다. 고온에서는 귀중한 성분이 다 파괴되거든요. 반드시 찬물에서 천천히 우려내셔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말린 표고버섯은 반드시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습기가 차면 곰팡이가 생겨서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또 구매하실 때는 갓이 두껍고 무늬가 선명한 것을 고르셔야 좋은 품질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 거, 제 환자 중 칠십육 세 김광호 씨가 계셨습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으로 오랫동안 약을 드셨는데 부작용 때문에 힘들어 하셨죠. 제가 표고버섯차를 권해드렸습니다. 여섯 개월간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혈압은 백오십에서 백삼십으로 내려왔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 범위로 회복됐습니다. 무엇보다 겨울마다 차갑던 손발이 따뜻해지고 기억력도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식탁에서 지나쳐 버리는 말린 표고버섯이 사실은 혈관 건강의 비밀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제대로만 드신다면 약을 줄이고도 혈관을 젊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가 확신하는 건 말린 표고버섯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혈관의 문지기라는 겁니다. 네 번째 혈관 청소부는 여러분께 아주 친숙한 식재료입니다. 바로 생강입니다. 대부분 생강은 감기 걸렸을 때 차로 마시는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혈관 건강을 지키는데도 아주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환자 중 한 분은 칠십삼 세 정미선 할머니였습니다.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 혈압이 무려 백팔십에 백십이었습니다. 의사로서 당장 약을 드셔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시더군요. 나는 약을 먹지 않고 버텨보겠다 하신 겁니다. 솔직히 걱정이 컸지만 대신 제가 추천드린 방법이 바로 생강이었습니다. 정미선 할머니는 매일 아침 생강 한쪽을 얇게 썰어서 꿀에 재워두고 하루 세 번씩 한 조각씩 꺼내 씹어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매워서 눈물이 날 정도였다고 해요. 그런데 이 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혈압이 눈에 띄게 내려가기 시작한 겁니다. 왜 이런 효과가 나타날까요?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꽉 조여 있는 혈관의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작용을 합니다. 쉽게 말해 꽉 묶어놓은 고무줄을 풀어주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또 다른 성분인 쇼가올은 혈액 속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나쁜 물질들을 마치 자석처럼 끌어당겨 소변으로 배출시켜줍니다. 즉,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는 거죠.
더 놀라운 건 생강이 혈관 벽에 쌓여 있는 칼슘 덩어리를 녹여낸다는 사실입니다. 이 칼슘 덩어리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결국 혈관을 막히게 하는 주범인데 생강이 그걸 부드럽게 제거해 줍니다. 그래서 혈관이 다시 탄력을 회복하는 겁니다. 실제로 정미선 할머니는 생강을 드신 지 세 개월 만에 혈압이 백사십에 구십으로 여섯 개월 후에는 백삼십에 팔십까지 안정됐습니다. 더 놀라운 건 수십 년간 괴롭히던 손발 저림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겁니다. 겨울에도 양말 없이 주무실 수 있을 정도로 혈액순환이 개선된 거죠. 섭취 방법은 이렇습니다. 생강 오십 지를 깨끗이 씻어 껍질째 얇게 썹니다. 중요한 건 껍질을 절대 벗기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진저롤과 쇼가올 같은 유효 성분이 껍질 바로 밑에 가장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썬 생강에 천연꿀 삼 스푼을 넣고 하루 동안 재워두세요. 그러면 매운맛이 완화되고 흡수율은 오히려 높아집니다. 섭취할 때는 하루 세 번, 식사 한 시간 전에 한 조각씩 꼭꼭 씹어 드시면 됩니다. 씹어서 타액과 잘 섞여야 유효 성분이 혈관까지 제대로 전달됩니다. 생강차로 우려 마시는 분들이 많은데 뜨거운 물에 우리면 좋은 성분들이 파괴되기 때문에 오히려 효과가 떨어집니다. 반드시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육십칠 세 김영호 씨는 협심증으로 고생하시다가 이 생강법을 실천했습니다. 다섯 개월 뒤 협심증 증상이 거의 사라졌고 중성지방 수치도 삼백에서 백오십으로 절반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등산도 거뜬히 하실 정도로 회복되셨습니다. 여러분, 생강은 단순히 몸을 덥게 해주는 식재료가 아닙니다. 혈관 속 노폐물을 제거하고 굳어진 혈관을 다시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치료제이자 예방제입니다. 꾸준히만 드신다면 혈압 안정, 혈액순환 개선, 기억력 향상까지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오늘부터라도 생강을 껍질째 썰어 꿀에 재워두고 꼭꼭 씹어 드세요. 이것이 네 번째 혈관 청소부, 바로 생강의 힘입니다. 다섯 번째 혈관 청소부는 의외의 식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보카도는 기름덩어리라서 혈관에 해롭다고 생각하시죠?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천십팔 년 여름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된 한 연구가 있습니다. 고지혈증 환자들에게 매일 아보카도 반 개씩을 여섯 개월간 먹게 했더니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삼십 퍼센트나 떨어진 겁니다. 이 발표를 보고 저 역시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에 돌아와 제 환자들에게도 실험적으로 권해봤는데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육십오 세 송미경 씨입니다. 이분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팔십으로 굉장히 높은 편이었습니다. 약을 권했지만 부작용이 두려워서 망설이고 계셨죠. 그래서 제가 아보카도 섭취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반신반의하면서 시작하셨는데 네 개월 만에 수치가 이백까지 떨어졌습니다. 무엇보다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밤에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아보카도의 핵심 성분은 올레산입니다. 올레산은 혈관 벽에 쌓인 염증을 불처럼 타오르게 만드는 원인을 꺼주는 소화기 같은 역할을 합니다. 한마디로 혈관 속 불씨를 꺼버리는 거죠. 또 아보카도에는 루테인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내막을 두껍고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혈관에 방탄조끼를 입혀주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섭취 방법이 중요합니다. 아보카도는 너무 딱딱하면 소화가 잘 안되고 너무 물렁하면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쑥 들어가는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이렇게 익은 아보카도 반 개를 껍질과 씨를 제거한 후 작은 조각으로 잘라 으깹니다. 여기에 올리브 오일 한 티스푼, 소금 약간을 넣어 페이스트처럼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언제 드시는 게 좋을까요? 식사 삼십 분 전이 가장 좋습니다. 아보카도의 좋은 지방이 다른 음식에 들어있는 비타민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당근, 토마토 같은 채소와 함께 드시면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무려 십오 배나 높아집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시너지 효과입니다. 다른 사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 이철호 씨는 당뇨로 인한 손발 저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세 개월간 아보카도를 꾸준히 드신 결과 손발 저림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개선되었고 혈당도 이백에서 백사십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정도면 아보카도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혈관 회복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관법도 팁을 드리겠습니다. 아보카도는 바나나와 함께 종이봉투에 넣어두면 하루 이틀 만에 알맞게 익습니다. 너무 오래 두면 상하니까 꼭 색깔과 촉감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아보카도를 드셔보시면 단순히 혈관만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도 개선됩니다. 그래서 기억력이 좋아지고 수면의 질도 향상됩니다. 실제로 송미경 씨가 가장 크게 느낀 변화는 밤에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지방은 모두 나쁘다는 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어떤 지방을 먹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올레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아주 고마운 지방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식탁에 아보카도를 올려보세요. 반 개만 드셔도 혈관이 훨씬 깨끗해지고 몸의 활력이 달라질 겁니다. 이것이 바로 다섯 번째 혈관 청소부 아보카도의 힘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혈관 청소부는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하실 겁니다.
바로 녹차입니다. 흔히 녹차를 다이어트나 피부 미용에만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혈관 건강에도 굉장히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죠. 제주도 오설록 농장에서 뵀던 칠십칠 세 현봉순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무려 사십 년 동안 매일 녹차 다섯 잔씩을 드셨는데 혈관 나이를 검사해 보니 사십오 세로 나왔습니다. 칠십 대 중반 나이에 혈관이 사십 대라는 건 엄청난 결과죠. 그 비밀은 바로 녹차를 우리는 방법에 있었습니다. 대부분 뜨거운 물에 녹차를 우려 드시죠? 그런데 현봉순 할머니는 항상 미지근하거나 찬물에 우려 드셨습니다. 이유를 여쭤보니 끓는 물에 우리면 쓴맛만 나고 몸에 좋은 성분은 다 날아간다고 하시더군요. 실제로 제가 연구해보니 찬물에 우린 녹차는 뜨거운 물에 우렸을 때보다 카테킨 함량이 삼 배나 높았습니다. 녹차의 대표 성분은 에피갈로카테킨갈레이트라는 긴 이름의 물질입니다. 이 성분은 혈액 속에 떠다니는 중성지방을 청소기처럼 빨아들여 소변으로 배출시켜줍니다. 그래서 혈액이 맑아지고 혈관이 깨끗해지는 거죠. 또 녹차에는 테아닌이라는 성분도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혈관이 수축하는 것을 막아주어 혈압 상승을 예방합니다. 섭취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녹차잎 이지를 찬물 삼백 밀리리터에 넣고 두 시간 동안 냉장고에서 천천히 우려내세요. 이렇게 하면 쓴맛은 줄고 좋은 성분은 최대치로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다섯 번으로 나누어 마시면 됩니다. 아침 공복에 한 잔, 점심 후 한 잔, 오후 삼 시쯤 한 잔, 저녁 식사 후 한 잔, 그리고 잠자기 두 시간 전에 마지막 한 잔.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혈관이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녹차에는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하루 다섯 잔 이상은 피해야 합니다. 또 너무 진하게 우리면 탄닌 성분이 과다하게 나오는데 이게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빈혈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실제 환자 사례도 있습니다. 칠십구 세 박정희 씨는 치매 초기 증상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여섯 개월간 찬물 녹차를 꾸준히 드신 후 인지 기능 검사를 해보니 정상 수준으로 회복되셨습니다. 심지어 손자 이름까지 다시 기억해 내셨죠. 뇌혈관이 개선되면서 나타난 변화입니다. 또 다른 환자 육십이 세 박철수 씨는 콜레스테롤 이백사십, 혈압 일만 오천구십, 중성지방 삼백오십이라는 최악의 결과를 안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약 대신 여섯 가지 혈관 청소부, 그 중에서도 녹차를 포함한 조합을 실천했습니다. 단 세 개월 만에 콜레스테롤은 백팔십까지, 혈압은 백삼십까지 내려갔습니다. 무엇보다 밤마다 종아리에 쥐가 나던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녹차는 단순히 다이어트 음료가 아닙니다. 꾸준히만 마셔도 혈액 속 기름때를 싹 씻어내고 뇌혈관과 심장혈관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단 방법이 중요합니다. 뜨거운 물이 아닌 찬물에 하루 다섯 번 나누어 과하지 않게 이 원칙을 꼭 지키셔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오늘부터라도 녹차를 제대로 우리는 습관을 들이세요. 약보다 더 강력한 혈관 청소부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섯 번째 혈관 청소부 녹차의 힘입니다. 이제까지 제가 말씀드린 여섯 가지 혈관 청소부 다 기억나시죠? 양파, 마늘, 표고버섯, 생강, 아보카도, 그리고 녹차. 이 식품들이 각각 혈관을 청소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은 이 여섯 가지를 올바른 타이밍과 순서에 맞춰 조합하면 시너지 효과가 폭발적으로 커진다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환자 중 육십이 세 박철수 씨가 계셨습니다. 이분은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이백사십, 혈압 일만 오천구십, 중성지방 삼백오십이라는 최악의 결과를 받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의사들은 당장 약을 복용하라고 권했지만 박 씨는 저와 상의 후 여섯 가지 혈관 청소부 조합법을 실천하기로 했습니다. 방법은 단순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늘 세 쪽을 으깬 뒤 십오 분 공기에 노출시켜 꿀과 함께 드셨습니다. 그 후 삼십 분 뒤에는 양파 껍질을 달여 만든 양파차 한 잔을 마셨습니다. 점심 식사 삼십 분 전에는 아보카도 반 개를 으깬 페이스트를 먹었고 오후에는 찬물에 우린 녹차 두 잔을 나누어 마셨습니다. 저녁에는 전날 밤부터 불려둔 말린 표고버섯 우린 물을 마시고 잠자기 두 시간 전에는 꿀에 재운 생강 한 조각을 꼭꼭 씹어 드셨습니다. 이렇게 하루 여섯 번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음식을 챙겨 드신 겁니다. 단순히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타이밍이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마늘의 알리신이 혈관을 먼저 열어주면 뒤이어 들어오는 양파의 케르세틴이 더 잘 흡수됩니다. 아보카도의 좋은 지방은 녹차의 카테킨 흡수를 돕고 표고버섯의 에르고스테롤은 밤 동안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강의 진저롤이 하루 종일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 주죠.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박철수 씨는 단 세 개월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백팔십까지 내려갔습니다. 혈압은 백삼십으로 안정됐고 중성지방은 이백으로 줄었습니다. 평생 고생하던 종아리 쥐가 사라졌고 겨울만 되면 차갑던 손발도 따뜻해졌습니다. 여섯 개월 뒤에는 혈관 나이 검사에서 무려 사십오 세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의사인 저조차 믿기 어려울 만큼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여러분, 혈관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도 하루아침에 회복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면 반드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제가 사십 년간 환자들을 보면서 내린 결론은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다만 올바른 재료와 올바른 방법이 필요할 뿐이죠. 오늘 당장 마트에 가셔서 양파, 마늘, 표고버섯, 생강, 아보카도, 녹차 이 여섯 가지를 준비해 보세요. 복잡할 것 같지만 사실은 간단합니다. 하루 여섯 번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것만 챙겨 드시면 됩니다. 처음 일주일만 습관을 들이면 그 다음부터는 몸이 먼저 찾게 됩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면 단순히 심장병이나 뇌졸중을 예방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기억력이 좋아지고 숙면을 취할 수 있고 피부색이 밝아집니다. 무엇보다 활력이 넘쳐서 팔십 세가 되어도 오십 대처럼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혈관 건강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의 행복과도 직결된 문제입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지금 당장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혈관은 반드시 응답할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과 함께 확인한 진실입니다.